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아흔한 번째 레위기 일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그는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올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올려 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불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그가 제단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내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제사장은 제단 위에서
그 물로 씻을 것이요 그 전부를 가져다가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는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밑으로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재버리는 곳에 던지고
제단 동쪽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제사장이
찢지 말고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레위기 일 장 시 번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 예물 드리려거든 소나 양이나 염소 드려라. 흠없는 수컷으로 드려라. 어려우면 날짐승으로 드려라. 소를 번제 예물로 드리는 이는 머리에 안수하고 잡은 후 피는 번제단 사면에 뿌리고 고기는 번제단 위에서 불살라라. 양이나 염소를 번제물 삼는 이는 제단 북편 주 앞에서 잡고 제사장은 그 피를 사면에 뿌리고 고기는 불살라 주께 바쳐라. 어려우면 날짐승을 제물로 하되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해라. 제사장은 그 머리를 비틀어 끊고 번제단 위에서 불살라 주께 바쳐라. 레위기는 제사 제도를 통해서 범죄한 타락한 인간이 그 죄사함을 받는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약의 오 대 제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 번제에 관한 규례가 이 레위기 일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레위기 일 장에서 보면 하나님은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회막에서 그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 중심으로 광야 생활을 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너희 중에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이란 말씀이 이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은 자원해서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실 때에 하나님 무엇이 없으셔서 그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천지 창조주 하나님, 부족함이 없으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물을 원해서가 아니죠. 자기의 백성들의 그 마음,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를 어떻게 지내야 될지, 성막에서 어떻게 제사를 지내야 될지 가르쳐 주십니다. 자원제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으로 드립니다.
죄를 용서함 받기 위해 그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제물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져다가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이렇게 희생제물로 그들이 제물을 가져올 때 생활의 형편에 따라 그 제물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제물은 흠이 없는 수컷으로 가져와야 됩니다. 소나 염소나 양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삼 절에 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이렇게 흠없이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제물을 가져온 그 제물을 제사장은 번제단 위에 불살라 하나님께 바쳐집니다. 이렇게 흠없이 바쳐진 제물은 우리도 하나님을 섬길 때 흠없는 성도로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되는 섬김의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하는 우리는 점점 믿음이 자라 변화되는 삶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제물된 그 제사의 제도와 같이 우리도 이 땅에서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불살라 삶의 헌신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이 하나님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신앙생활하면서 거기에 맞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고 그것을 받게 되죠. 그 직분을 통해서 우리는 주어진 그 일에 서로 섬기고 서로 그 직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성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직분을 억지로 받아서도 안 되고 또한 어떤 감투로 생각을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기쁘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그 직책, 이것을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흠없이 드려질 때에 하나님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자원하지도 못하고 때로는 우리가 이 섬김의 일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습니까? 그것은 이 제사 제도에 대한 참된 희생, 이것을 우리가 아직도 우리의 신앙생활에 성숙한 신앙이 되지 못하고 뿐만 아니라 은혜가 떨어져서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섬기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도 제물이 화제가 되어 하나님의 흠향하시듯이 우리의 삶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사셔서 구원받은 성도답게 하나님과 이웃에게 참된 헌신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모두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레위기 일 장 주 앞에 번제 드릴 때 우리 함께 부릅니다.
주 앞에 번제 드릴 때 제물이 소나 양이면 그 머리에 안수 잡아서 피를 뿌려라. 주 앞에 번제 드릴 때 제물이 비둘기라면 제사장은 못 들어서 뒷불이 불에 태워라. 인생의 제물 불타서 하늘로 연기 오르고 주께서 흠향하시며 그 제사 받으시도다. 마음과 뜻을 합하여 주님께 충성드리자. 우리의 몸과 영혼을 산제물로
열납됩니다. 구약의 제사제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제사라는 방법을 통하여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드리는 제사는 열납됩니다. 우리가 성도의 신앙생활 아무리 열심히 큰 헌신을 한다 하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성도들은 교회 중심적인 신앙생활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헌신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께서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오직 깨달아 주 앞에 헌신된 삶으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그의 죄사함의 제사 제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신앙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흠없는 수컷으로 제물 되어진 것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들 흠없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려고 오늘도 이 말씀 속에 기도의 시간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떻게 제사를 지내야 될지 그것을 잘 가르쳐 주셨듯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되는지 날마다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번제 위에서 불살라 바쳐진 제물을 하나님 흠향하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받은 것을 잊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헌신된 삶으로 살아가면 하나님 흠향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 오직 이 제사라는 이 시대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드리는 산 제사가 되도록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믿음 안으로 이끌어 주시듯이 오늘도 우리는 교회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철저히 하나님 말씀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정과 사랑과 축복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어떤 기쁨을 주님이 주신 어떤 평강을 오늘도 사모하며 주의 전에 나왔사오니 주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책임지시고 감동하시는 하나님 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나의 기도의 자리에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만이 우리 삶의 이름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의 크신 사랑 은혜를 오늘도 감사하며 하나님 성령의 참 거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